자, 오늘 이 자리에는 아주 특별 손님이 나와 계십니다. 대한민국 탁구 여신 현정화 그리고 스타킹이 나온 탁구신동 신유빈 어린이 큰 박수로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예.
조인희 씨, 우리 유빈 어린이 기억나십니까?
유빈이 기억나죠?
예.
2년 전에 스타킹에 나왔는데 강호동 씨를 처음 보더니 너무 뚱뚱해요 하면서 막 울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5살 신유빈입니다. 밥보다 친구들보다 탁구가 좋아!
유빈이는 호동이 아저씨가 무서워? 진짜 무서워? 텔레비전 뭐라고?
통 아니고.
그랬던 유빈이가 이렇게 커서 왔어요.
그래요.
유빈아.
안녕하세요. 스타킹의 탁구 신동으로 출연했던 신유빈입니다.
자, 하나, 둘.
어머, 저 눈빛 봐.
저는 초등학교 탁구대회에서 전국 1등 했어요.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 왜 현정화 감독님은 유빈이만 가르쳐주냐? 나도 기어이 선생님에게 한 수 배우고 싶다는 당찬 도전자였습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각장애 특수학교인 에바다 학교의 탁구 감독으로 있는 최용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최 감독님.
예, 함께 나온 서영이는 제가 가르치고 있는 제자인데요. 비록 소리를 못 듣는 청각장애 아이지만은 일반 학교 전국대회에 참가해서 당당히 2위를 차지했습니다. 서영아, 소개 부탁해. 지난 대회에 있었던 일반 학교 전국대회에서 유빈이한테 져서 2위를 차지했습니다.
유빈이한테.
그래서 유빈이를 꼭 이기고 싶어서 여기 나왔습니다.
환영합니다.
현정화 선생님, 유빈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을 한 가지만 가르쳐 주세요.
아니, 그 탁구가 영어로 그 핑퐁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만큼 소리에 민감한 스포츠거든요.
그렇죠.
근데 전국의 2등이 쉽습니까?
안 쉬워요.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유빈이가 없었다면 전국 1등이래요.
그렇죠.
네, 유빈이 그러네.
그리고 서영이 입장에서는 유빈이가 스타킹 방송에서 현장 감독님에게 지도를 받았기 때문에 1등을 했다. 그러면 서영이 입장에서도 나도 현장 감독님에게 지도를 받으면 1등 할 수 있다. 나에게 감독님에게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달라. 뭐 그런 뜻인데요.
네.
일단 전국 2등 실력 일단 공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경 화이팅!
상당히 작은
예, 전국 2등의 첫
시작해볼 거야. 알았지? 처음에 화 거야.
탁구 치는 모습을.
알았지? 자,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다양한 기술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느 정도 실력인지.
네.
왜?
화이팅! 자, 요건 이제 기본적인, 그죠, 현정환 선생님? 기본적인 동작이죠. 네.
백핸드, 백핸드.
자, 계속 지금 백핸드로만 공을 주고받고 있어요. 백핸드예요.
근데 중요한 건 서현이는 지금 소리를 듣지 못한다라는 거죠.
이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는다는 건데 이렇게 잘 칩니다. 예. 자, 로빙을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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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공이 굉장히 높은데도 다 받아치고 있습니다. 치고 있습니다. 야, 좋아요. 좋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뭐 너무 대견합니다.
김일중 아나운서도 스포츠 중계 많이 하셨죠?
아, 저 일단 축구 중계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긴장 좀 하지 마셨으면, 예. 계속 스파이크. 계속 스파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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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날려. 좋아요. 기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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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세.
너무너무 대견합니다.
아, 제가 정말 오래 산 건 아니지만 살면서 이렇게 감동적인 탁구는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렇게 수화로 설명을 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시는데 너무 보기 좋았어요.
예. 예.
아니 근데 그때 그 유빈이가 나와가지고 저 종이컵 한 번에 맞춰가지고 넘어뜨렸잖아요.
네네. 예, 넘어뜨렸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혹시 우리 서영이도 그게 가능한지. 예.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예.
네네.
이게 왜 5개를 놓는 겁니까?
개수에는 관계없고요.